여러분, 긴장 풀어도 괜찮아요. 여기.
모두 날 따라오도록! 계획대로. 꿰뚫어 버려주마!
여기에요.
빨리. 뭘 기다. 망령조차 널 구해주지 못할 거다. 꿰뚫어 버려주마!
쓰러져라!
安全着陸。
얼어붙어라!
조준하고.
ちゃんとテイクオフ。
망령조차 널 구해주지 못할 거다. 꿰뚫어 버려주마!
여기 있었구나. 얌전히 있어. 움직이지 마.
적이 접근하는 걸 막아둘게.
조준하고.
꿰뚫어 버려주마!
여러분이 무사하신 모습이 제겐 가장 큰 힘이 된답니다.